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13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2장 1절 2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아멘. 주님께서 보게 하신 첫 번째 교회는 에베소 교회입니다. 먼저 에베소는 주전 133년경에 로마 제국의 행정구역으로 편입이 됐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에베소는 지금의 터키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로마가 이제 영토를 확실하게 확장을 하면서 이 지역이 로마의 복속이 되었고, 그러면서 로마의 도시가 되었는데, 에베소는 작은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행정구역의 이제 주도시로 편입이 된 것입니다. 이 에베소가 이렇게 된 이유는 큰 강이 흘러서 에베소를 통해서 바다로 나가기 때문에 큰 도시로 형성되고, 그래서 이제 아주 사람이 많이 있는 도시가 된 겁니다. 우리나라도 보면 서울, 부산, 인천 이런 지역들이 보면 큰 강이 그리로 해서 빠져나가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지정학적으로 에베소는 사람들이 많이 모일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고대 사회는 종교적으로도 굉장히 복잡다양해집니다. 그래서 에베소에는 고대 7대 유물에 속하는 웅장한 건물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대극장이고 하나는 그 사도행전 할 때 말씀드렸던 아데미 신전입니다. 본부이죠. 총본산, 아데미 신전의 본산이 에베소입니다. 그 당시에 우상들이 주로 보면 그리스 지방에나 이 로마 쪽에 많았는 것에 반해서 에베소가 본부였다는 것은 여기가 얼마나 극성맞았는지를 잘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황제 숭배도 대도시는 공식화되어 있고 강요되었기 때문에 종교적으로 아데미뿐만 아니라 황제 숭배 사상도 상당히 많이 확산되어 있던 그런 도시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에베소가 교회가 자리 잡기가 쉽지 않은 곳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다른 종교가 이제 뿌리가 깊이 내려 있는 상태, 일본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을 영화를 통해서도 한번 보지 않았습니까? 에베소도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곳에 가서 목회를 시작하고 3년간 목회를 하고 또 나중에 보면 디모데에게 이 목회지를 넘겨줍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디모데에게 에베소는 굉장히 특별한 곳이죠. 뿐만 아니라 밧모섬과 가깝습니다. 요한이 유배가 되어서 아니면 격리 상태로 밧모섬에서 이제 계시록을 기록하고 나중에 노년을 보낸 곳이 또 에베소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에게도 에베소는 굉장히 밀접한 곳이죠. 초대교회의 공동체가 여러 갈래로 나뉩니다. 베드로 공동체, 바울 공동체, 요한 공동체, 보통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하는데, 바울 공동체에게도 에베소는 가장 주요한 도시 중에 하나였고 요한에게도 제외할 수 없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요한이 에베소 교회를 제일 먼저 언급하는 것이 그냥 사사로운 것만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한은 예수님에 대하여 이렇게 묘사합니다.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 이거는 그 상징적인 해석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시각적인 것에만 너무 의존되면 안 됩니다. 권능으로 각 교회에 세워주신 앙겔로스, 지도자들이지요. 영적인 지도자들. 그 지도자들을 확실하게 장악하신 상태가 일곱 금촛대 사이를 지난다는 말입니다. 일곱 금촛대는 주님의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 촛대들은 교회이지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일곱 별은 주님이 장악하고 있는 대상을 뜻합니다. 영적 지도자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 교회는 주님의 권능적 통치 아래에 있고 교회의 지도자도 주님의 통치 아래 있다. 주님께서 이 모든 걸 관장하신다. 마치 그 집주인이 정원을 이렇게 한번 둘러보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원을 둘러보면서 이 꽃도 이렇게 살피고 다른 식물들도 살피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자기 소유인 것을 이렇게 둘러보는 형태, 그런 형태로 요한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시고 그리고 그 교회에 세우신 영적 지도자들의 주인도 주님이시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움직이는 것이 교회라는 전제를 요한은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상황에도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문제가 더 생기지 않습니다. 교회가 문제가 없을 수는 없겠지요. 어떤 상황에도 문제에 직면합니다. 그러나 그 문제로 인하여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그걸 넘을 수 있죠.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면 그때부터 교회는 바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항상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고요. 이제 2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행위라는 이 단어는 에르가인데요. 요한 계열의 문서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인데 요한은 이럴 때 씁니다. 하나님의 사업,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이적, 그 다음에 보통 사람들의 그 신앙적인 행위, 업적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딱 집어서 내 행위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가 바울에 의해서 시작이 된 이후에 지금까지 걸어온 것들이죠. 통영교회의 행위 이렇게 하면 통영교회가 시작된 이후에 지금까지 이루어진 일들 이렇게 표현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고와 인내는 에베소 교회의 그 신앙 행위가 드러낸 여러 가지 면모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수고라는 단어는 코폰인데요. 이 코폰이라는 단어는 그냥 고생이 많다 이런 정도가 아니고 피를 흘릴 정도로 심각한 고통을 뜻합니다. 굳이 말하자면 죽도록 고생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냥 물건 하나 들어주고 이런 정도를 가지고 수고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수고와 행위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인내라는 단어가 나오지요. 여기에서 인내는 피를 흘릴 정도의 심각한 고난이 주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버텨주는 것을 말합니다. 즉 신앙적인 태도를 누그러뜨리지 않는 것이죠. 죽을 만큼의 힘겨운 상황을 버텨낸 교회, 그게 바로 에베소 교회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계시록에 나오는 교회들을 보면서 이렇게 지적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교회들이 그냥 그런가 보다, 잘 못한 것들이 있네 이렇게 보는데, 이 에베소 교회는 우상이 창궐해 있는, 그리고 박해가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시대 속에서 그걸 다 견뎌낸 교회입니다. 변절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에베소 교회는 그냥 우리가 보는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그런 교회가 아니라 기본 사양을 딱 갖추고 있는 교회였다는 것이죠. 여기서부터 출발해도 그 다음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이 기본을 갖추지도 못하면 그 다음은 볼 것도 없습니다.
교회는 세상에 의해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절대 그런 법이 없습니다. 교회는 항상 자기 기본을 갖추지 못할 때 거기서부터 약화되고 분열되고 무너지게 됩니다. 지금 여기에 나오는 이 말씀들도 나중에 우리가 읽어보면 다 똑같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교회는 세상에 의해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도 세상에 의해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기 안에 있는 신앙이 무너지면 그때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이고, 그걸 무너지지 않게 하려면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통하여 교회를 지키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이 하루를 충실히 채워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를 보면서 우리의 모습도 함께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본을 가질 수 있고 기본을 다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셔서 우리 통영교회가 그렇게 기본이 지켜지는 신앙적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으시고 우리들 가운데를 늘 거니시며 우리 안에 역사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깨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